몇 페이지? 아니, 몇 페이지? 어? 그렇지. 응? 라이브가 이상해. 라이브가 이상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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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원에서 돌아와서 청소 한바탕 하고 라이브를 켰습니다. 아까부터 계속 라이브가 이상하죠? 왜 그런가 모르겠네. 그래가지고 제가 라이브를 원래 안 켜려고 했는데 라이브를 켤 수밖에 없네. 라이브 종료했는데도 아까 그 유튜브 라이브로 안 들어오고 그 뭐지 프리즘으로 들어왔 했더니 라이브가 그렇게 됐네. 계속 종료가 안 되고 계속 렉에 걸려있는 상태로 라이브가 계속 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집으로 돌아와가지고 라이브를 켜봤어요. 라이브는 켜지는데 유튜브 라이브로 들어온 겁니다. 아유, 오늘 참 덥더라고요. 닭봉 많이 더웠지? 응. 어? 오. 네. 아무튼 그래요. 유튜브가 이상하다. 응? 뭔가 이상하게 떠. 지금 상태가 메롱인데? 이렇게. 아직도 그게 라이브로 뜨고 있나 본데? 그게 왜 라이브로 뜨고 있지? 응, 그렇지. 이게 라이브로 떠야지. 응. 네.
그니까 왜 그래? 찐빵 안녕. 찐빵 어딨어요? 따끈이 잘 있었다? 간병하고 왔죠요 밤새. 저게? 6시간? 아, 뭐 잘못됐어. 삭제. 아, 어서와요. 오래 누룽지님. 다들 반가워요. 귀여운 애기들. 어서오세요. 아. <laughs> 뽀뽀, 뭐해, 거기서. 앙앙. 덥죠. 아이고, 뽀 왜 그래? 어우, 제가 오늘 좀 전에까지 있다가 지금 돌아왔잖아요. 아, 제가 더웠어요. <laughs> 름지는 더워서요. 냉장고 속에 살아요. 벌써? 와우. 에어컨 막 가동하는 거 아니야? 너무 더워가지고. 응? 킹? <laughs> 킹이 더워요? 다크. 아까 유튜브가 계속 오류가 났는데 아까 거기 채널에 들어가셨었나 봐. 난 라이브를 종료했는데 계속 라이브가 계속 실시간으로 뜨고 있더라고. 그래서 제가 집에 돌아와서 라이브를 다시 켜봤습니다. 요거는 제대로 작동이 되고 있죠? 응? <laughs> 더운가 봐? 선풍기 두 대를 돌리고 가습기를 돌려요. 저도 선풍기 지금 두 대 돌리고 있습니다. 어우, 더워. 뽀는 거기서 뭐하니?
<laughs> 은별이 뭐했다? 우리 저기 누룽지님 오랜만이다. 물론 제가 라이브를 자주 안 키기도 했지만 이제 뭐 진과장님 뭐 입원하고 병원 왔다 갔다 집에서 할 일하고 또 병원 가서 또 어휴, 내가 죽겠어, 내가 죽겠어. 자, 중환자를 보필하는 거는 보통 일이 아닌 것 같아요. 두두 여기 있죠? 잘 있죠? 두두씨 인사 한번 해줘요. 누룽지님이에요. 두두를 사랑하는 누룽지님 안녕하세요. 두두예요. <laughs> 이뻐요. 두두는 건강히 잘 있답니다. 여전히 멋있어요. 이쁘고 여전히 멋있답니다. 감사합니다, 누룽지님. 킹이 놀랬다? 자다 깼다? 킹이 예쁘다. 할머니가 간호하느라고 하룻밤 있다 왔네. 응? 맛있게 말썽 엄청 폈다며, 니네. 응? 할비 없으니까 말썽 엄청 폈다며. 응? 너 녀석 때 할미 없으면 그렇게 말썽을 폈어? 응? 할미 없으면 말썽 피는 거지 마. 아, 우리 찐빠 맛있게 밥 먹는 거 봐요. 멋있어요. 밥 먹어요? 오창육님 어서 오시고요. 안녕하세요, 방장님. 방에 계신 모든 분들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해 주었네요. 어서 오세요. 누가?
더워서 수박 쭉쭉 잘라 먹으면 끝나요. 와우. 진짜 수박 먹으면 끝내주겠다. 아삭아삭하니 그냥 달콤하니 시원하니 얼마나 맛있게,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뭉지도 수박을 엄청 먹어요. 오. 아유, 강아지들 환장하죠. 그래도 아직까지 수박값이 좀 비싼데? 비싸잖아요, 아직? 요즘 물가가 미쳐가지고 날뛰고 있어요. 방장님, 저 6월 4일 수요일에 생일이고요. 6월 3일 화요일하고 6월 4일 수요일 두 번 제 생일 축하곡을 틀어주세요. <laughs> 제 생일 좀 축하해 주시면 안 돼요? 우창영님이 제 방송에 오시던 분인가 모르겠지만요. 제가 방송을 그날 하고 있을지 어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하고 있다면야 틀어드릴게요. 하고 있다면, 그날 방송일 하고 있다면. 제가 맨날 맨날 방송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요. 네. 올해 누룽지님이 수박 비싸요. 그쵸? 비싸다니까. 참, 왜 쪽파김치도 맛있잖아요. 근데 대파로 김치 담아도 맛있더라. 대파김치. 내가 어젠가 그젠가 대파김치 한번 담아봤거든요. 먹을만하대. 맛있더만. 아삭아삭하니. 쪽파하고 다르게 아삭아삭한 맛이 있더만. 대파김치는? 대파김치 매력 있어. 응. 애미가 배가 고팠나 봐. 열심히 사려 먹는 게 이쁘네. 응.
야, 엄마 하루 없다, 어? 할머니 하루 없다고 그렇게 방을 개판원으로 만들어 놨었어? 응? 내가 그래가지고 집을 비우면 불안해요. 에휴, 나는 어제 대파김치 시원하죠. 맞아요, 맞아. 난 어제 오이 소박이, <gasps> 와, 오이 소박이. 나 오이 소박이 정말 좋아하는데 맛있었겠다. 손 많이 가는데 오이 소박이. 오이 절여야지. 부추 갖다가 소 만들어야지. 음? 아유, 고생했네. 고생했어. 가족들이 맛있게 먹었겠어요. 오이소박이. 아삭아삭하니 얼마나 맛있어. 응. 없던 입맛도 들어와야지 오이소박이 먹으면은. 아유, 방울이 어서와요. 킹이 보고 싶자? 다크도 보고 싶자? 다크 뭐하나 보자. 다크 너무하니? 딱 걸렸어. 올해 누름님 딸이 환장을 해요? 어서와요. 안녕하세요. 다크 너 뭐했어? 쉬어할 거야? 응, 거다 해. 다크가 온다. 두구두구두 두구두구두. 어서와요, 방울님. 킹은 여기에 있어요. 킹이 지금 졸려와요. 킹이 지금 잠이 와요. 아, 귀여워. 아, 이쁘다. <laughs> 킹 이쁘다 진짜. 방울님이 이쁘대. 이모도 킹이 보고 싶대. 아, 이쁜 뽀도 보여줘야지. 아, 몰라, 부끄러워. <laughs> 킹이 얼른 자. 뽀 나왔어? 응. 응. 뽀도 이뻐? 엄마, 뭐야. 다다 이뻐졌다. 뽀 이뻐졌대. 고마워요, 방울이. 감사합니다. 어, 너무 기분 좋아요. <laughs> 좀 전에 간식도 먹었거든요. 뽀는 시원할 거야. 아이고, 아이고, 좋아요. 오, 너무 예쁜데, 우리 뽀.
공주님 같아. 지금 뭐야? 찐빵, 은별, 다크 맘마 먹는데 정신없다 야. 응? <laughs> 뽀는 샤넬이라서 비싸겠네. 크크크크 그래. 응.
아잉, 창피해요. 엄마, 엄마, 엄마.
<laughs> 아이고 예뻐라 우리 애기. 눈을 왜 이렇게 크게 떠? 이 녀석아. 응. 음. 아, 이제 잘 놀았어? 응.
에이, 이제 왔다.
<laughs> 이제 와서 쉬다?
아니, 이제 와서 좋아.
이거 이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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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빠 사무실에서 아빠 일 도와주고 있어요?
뽀양뽀양.
어, 눈 엄청 크죠? 얘는 눈, 코, 입이 몰렸다니까.
난 눈, 코, 입이 몰렸다. 예쁘잖아. 부끄러워. 하지마.
잠들었어. 이게 된다고? 안 돼. 다크니 너? 다크야가 올라가면 안 돼. 너 어디서 무슨 짓 하려고. 다크야, 내려와요. 사료를 좀 깨끗이 먹지, 먹다 말았어. 그치, 뭐야. 응.
몰라, 내가 그런 거 아니잖아.
다크야, 안 돼. 내려와. 다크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다크, 자꾸 그럴 거야. 여우 같아요, 뽀는. 올해 노롱주님, 맞아요. 여우 닮았죠? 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뽀. <laughs> 고개가 꺾이겠다, 야. 귀여워요, 우리 뽀.
뽀또 여전히 이뻐요. 아유, 고마워요. 우리 누룽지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안 돼, 다크. 안 돼, 다크야. 안 돼요. 은별이 이리 와요. 옳지.
아, 이뻐 죽겠다야.
<laughs> 감사합니다. 아유, 누룽지님. 시원하게 수박 드시는 거야? 맛있겠다. 다크, 다크, 다크. 은별이는 앵그리버드. 은별이 똥 싸려나 보다. 은별이 응가하려나 보다. 포즈가, 응. 은별이는 앵그리버드 맞아요. 아, 다들 수박을 먹었네. 부럽게. 나도 먹고 싶잖아. 수박. 아. 응? 뽀가 계속 쳐다보네. 아유, 뽀 이쁘다. 아이고, 뽀 이쁘다. 없어요, 수박. 그 무거운 걸 사올 수 없어요. 무거워서. 수박을 먹어도 먹지를 못해요. 누렇게 기르면서. <laughs> 뽀 이쁘다. 그쵸? 뽀 이쁘죠? 너 똥 쌌지, 은별이? 은별이 응가했어? 은별이 똥 응가? 응, 은별이 똥 쌌대요. 누렇게 괴롭혀요? <laughs> 응. 응. 아들 보고 있을게. 응, 아들이 아직 안 왔어. 아이고. 수박이고 뭐고 오늘은 이따가 지금 빨래 돌리고 있거든요. 빨래 돌고선 오늘은 기절이야, 기절. 내가 병원에서 간병하느라고 하룻밤 꼴딱 새고, 어? 그러고 왔잖아요. 간병인하고 터치하고. 와, 힘듭니다. 오늘은 기절입니다, 기절. 오늘은 기절할 거예요. 빨래만 널고, 아, 간병해주는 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니야. 내가 원래는 계속 왔다 갔다 했는데 지금 중환자실에서 어제 이제 일반 병실로 올라왔거든요. 중환자실에서는 간호사들이 하기 때문에 보호자가 올 필요가 없거든. 근데 이제 일반 병실로 옮기면서 보호자가 상주하고 있어야 된대요. 와.
이 수술, 큰 수술이라, 뭐 이렇게 막 주렁주렁 단계 얼마나 많은지 그게 빠지면서 막 피 터지고 막 이래가지고 그 환자복 몇 번 갈아입혔지, 그 침대 시트 몇 번 갈았지 내가. 와, 그거 보통 일이 아니더만요. 그럼요, 요양보호사 힘들어요. 응? 그 신경 날카로운 사람 만나기라도 해봐요. 엄청 신경질 부리고, 얜 찐빵이에요. 찐빵. 찐빵. <laughs> 장난했다? 이게 예뻐라. 심심했다. 엄마 없어서 외로웠대요. 심심했대. 그래, 그래, 그래. 엄마 없어 심심했어? 찐빵? 어디 봐. 그랬또. <laughs> 엄마 없었어요. 아이고, 아유, 이년아. 그랬다? 이렇게 덩치도 큰 게 안겨요, 아마. 아유, 그래, 그래, 그래. 많이 심심했다? 아이, 따크도? 말썽꾸러기들. <laughs> 아, 얘는 난리다. 와, 안겨있는 거 봐, 두 마리가. 얘는 난리다, 난리. 그래야, 그래야. 아이고, 알았다, 알았다, 이 녀석들아. 아이고, 이쁘다.
와, 잘 올라가네.
얘네 엄청 잘 올라가요. 킹이도 그냥 쓰러져서 잠만 자네. 우리 킹이. 많이 더웠다. 킹이도 잘 놀았지?
잘 놀았죠. 너무너무 더웠다.
그래 또. 아유, 방울님은 어때? 아빠 일 잘 배우고 있어요? 나도 졸립다. 사무실에 와 있어서 잠을 못 자요. 아, 그러네. <laughs> 저는 이제 빨래만 다 널고 나면 잠들어 버릴 거야. 기절할 거야. 폭풍수면이다. 폭풍수면. 떴다 이제 우리 강아지들 또 끌어안고 자야지 또. 얘네들 또 포근하잖아. 응. 안고 자면은 또 포근해요.
우리 킹이 또 안고 자면 또 얼마나 예쁘다고. 저도 잘래요. 그래요, 우리 잡시다. 자, 우리 살아있는 생존 방송을 했으니, 자, 다음에 다시 또 방송을 하도록 할게요. 피곤해갖고 방송을 더 길게는 못할 듯해요. 아까부터 계속 방송이 자꾸 라이브가 엇나가서. 쟤는 왜 저래?
엄마 아빠야.
주무세요. 냉 누룽지님 오늘 너무 반가웠고요. 또 만나요. 왜? 은별이 또 괴롭혀? 감사합니다. 누룽지님, 누룽지와 즐거운 여름 보내세요. 방울님도 주무시고요. 저 오늘 너무 더워서 반바지 입었다요. 어휴, 입어야죠. 더워요. 방울님도 한숨 때려요. 두두 왜? 세탁기 돌아가는 소리 때문에 그래? 괜찮아, 안 무서워. 자, 그럼 저는 그만 물러가요. 이 자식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마무리 잘하세요, 여러분. 너무 피곤한 나머지 저는 이만 자러 가요. 여러분, 사랑해요. 방송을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도 감사합니다. <laughs> 키, 키, 날 좀 봐봐, 키. 네, 우리 애들의 오버액션을 하네요. 안녕.